네, 다음은 스미스의 어, 평일 점심 식사 후 건강식품 라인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동일하게 비타민C를 먹습니다. 리포조말 비타민C도 먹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프테로스틸벤, 프테로스틸벤을 먹고요. 그리고 플라보노이드, 플라보노이드를 먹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케르세틴, 한동안 안 먹었는데 어, 먹어줘야 될 것 같아서 케르세틴, 딱 독타베스트 케르세틴을 먹고 있습니다. 이상 평일 어, 건강식품 영양제 점심 식사 후 라인업이었습니다.